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입질 왔어. 입질 잠깐, 잠깐. 박았어. 이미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챔질?
아니, 기다려. 입질 오지요?
어.
형님 이거 들고 있어요, 그냥. 들고 있어요. 내 헤드랜턴 갖고 오려는 게 이미 아웃이 됐어, 자동방. 아, 흥가. 자, 왔어요.
박아버렸다.
박았어, 박았어. 이미 걸었어, 걸렸어.
챔질?
예, 기다려. 한 번 더 보고 가게. 자, 입질 왔습니다. 자, 슬슬 탁탁 털어요. 이미 초리 때는 꺾였어요. 이미 꺾여갖고, 입질 오지요? 자, 후레쉬 한번 끌게요. 자, 한번 보세요. 이미 야는 주둥이 걸렸습니다.
챔질. 이제.
예, 들어갈게요. 챔질 가요! 출동! 갑니다. 로드 빠딱빠딱 꼬부라져요.
에이, 작다, 작다.
자, 오고 있습니다. 오, 괜찮네, 사이즈. 오호! 와, 왔어요. 오호. 자, 저쪽으로. 자, 이거 입질 하나 왔어요, 근데?
진짜 원하네.
자, 야, 사이즈 괜찮습니다. 쓸만해요. 구이용. 우와. 오늘은 이렇게 아늑한 자리에서요.
가색 없는데?
데크에서. 자, 사이즈 좋아요. 어이구, 어디 갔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한 350? 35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350. 자, 350. 아하, 들어가요, 집으로. 저 텐트 안에 있는데요. 하나 이렇게 헷가닥 막 낚싯대 넘어가 버렸어요. 입질 오지요. 일단 로드 뒤로 자빠져 버렸어요. 그 뭐 브레이크 댄스 그 문워크 하고 있어요. 문워크. 자, 입질 한번 보겠습니다. 입질. 자, 이 처진, 푹 처진 거 배지요. 일단 로드가 오, 온다. 와, 와. 자, 옵니다. 저는 그 멋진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안 후려 까버려요. 원래 이거 홀랑 얼른 까야 돼요. 근데 이거 장어 칠 수도 있다고. 근데 저는 <laughs> 필요한 거 필요 없어요. 일단 <laughs> 일단 볼만한 영상을 찍는 게 목적입니다. <laughs> 그러다 놓치면은 눈팅 밤팅이고요, 아침이. 아따, 이거, 오.
오, 오, 로드 뒤로 자빠졌고, 약간 목소 봤죠?
사이즈 괜찮을 것 같은데.
로드 자빠진 거에? 오, 와, 와, 와. 온다, 와, 와. 한 번 더. <clears throat> 기대됩니다. 와, 이야, 이것이 바로 장어 입질입니다. 또 이렇게 했는데 엉뚱 깽뚱한 나오면 골치 아파요. 텐트 저 목장 안에 있는데 깜짝 놀랐네, 그냥. 얼른 뜀박질했네. 오, 온다, 온다. 자, 인자 그만 챔질 해볼게요. 자, 형님 카메라 뒤에서. 이게 잘 보여요?
응.
아니면 형님이 후레쉬 할래요?
아니, 됐어.
자, 이제 따볼게요. 로드 뒤로 확. 오, 사이즈 괜찮은데? 오. 와. 아, 형님 뒤로 좀 가서 전체적으로. 자. 와.
고기가 보이냐 안 보이냐?
우와. 여기 봐. 대박. 우와. 우와. 드디어 입질까지 아주 멋있는 영상을 찍어버렸습니다. 우! 아, 잘 좋습니다.
예.
야, 씨알 좋습니다. 우와, 와, 바닥이나 한번 보시겠어요? 우와, 와, 사이즈 좋아요. 한 500다마 나올 것 같은데, 500다마 그래도? 야, 죽입니다.
예.
야, 드디어 장어다운 장어 사이즈. 이 자동빵 아닙니다. 이거 시방이. 입질 아까 봤죠? 입질부터 챔질까지 지대로 찍어버렸어요. 아, 일단 낚싯줄 끊고요. 아, 이빨이 경로당이어갖고 안 끊기네.
뭐예?
이빨. 아, 라인 안 끊어, 씨.
야이씨.
<laughs> 이빨이 경로당입니다. 못 끊고 있어요. 아, 또 역시 한 방에 끊어버렸습니다. 와.
자, 죽어, 죽어. 죽어.
자, 일단 놓고 다시 가서 바늘 잘 매서 가져올게요. 일단 채비 다시 먹었습니다. 아, 장어 한번 있다. 장어 보기. 자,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사이즈 좋아요. 아까 목세 초저녁에 한 마리 나온 거는 완전 새끼네요. 새끼 새끼 새끼. 여기에 비오면 와, 입질 시원한 거 입질도 잘 나왔고요. 와, 들어가. 아까 초저녁 나온 거랑 사이즈 비교했습니다. 와, 비교 겁나 차이나지? 이것이 바로 초짜입니다. 예? 이거 한 마리 얻어 걸었습니다. 누워있는데 지가 알아서 쳐박고 있어요. 이게 바로 장어낚시의 매력입니다. 푹 쉬고 있으면 알아서 입질해요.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이제요 그 바늘 다시 맬게요. 아따, 저 피나와버리네. 아프겠구만. 마이 아포.